여러분, 태국 상류층의 몰락이라는 말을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최근 태국에서 벌어진 충격적인 사건. 그것은 단순한 한 가문의 몰락이 아니라 한 시대의 종말을 의미했습니다. 방콕에서도 가장 호화로운 지역, 라차담 라차담에서 태어나고 자란 피라야, 나 아유타야 아고페레야, 네 아유타야 아고. 그녀는 단 한 번도 자신의 삶이 흔들릴 것이라 생각한 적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모든 것이 무너졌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피라야 나 아유타야 아고입니다. 저는 태국의 가장 부유한 가문 중 하나에서 태어나 최고의 교육과 최고의 환경 속에서 자라왔어요. 우리 가족은 수세대에 걸쳐 방콕의 중심에서 영향력을 행사해왔고 저는 그런 가족의 일원이라는 것에 한치의 의심도 품지 않았죠. 아침이면 눈을 뜨자마자 개인 셰프가 준비한 breakfast를 먹었고 대학 수업을 듣기 위해 전용 기사가 운전하는 롤스로이스를 탔어요. 방학이 되면 유럽으로 쇼핑 여행을 떠나고 생일 파티는 늘 초호화 호텔에서 열렸습니다. 제 삶은 완벽했고 이 모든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그날 아버지가 식탁에 앉아 심각한 얼굴로 우리 가족을 불렀을 때 저는 처음으로 완벽이란 것이 얼마나 쉽게 깨질 수 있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오늘부터 우리 집안의 상황이 변할 거다. 매우 심각한 수준으로. 아버지의 목소리는 낮았지만 그 울림은 엄청났습니다. 한국 투자자들이 자본을 빼기 시작했다. 그리고 우리도 그 영향을 피할 수 없을 것 같다. 그 순간 제 머릿속에서 하나의 단어가 떠올랐어요. 몰락 meltdown. 제겐 아무 의미 없던 경제 뉴스 속 차트들이 이제는 우리 가문의 생존과 직결된 문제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때까지만 해도 전 몰랐어요. 그게 단순한 숫자의 문제가 아니라 제 삶의 모든 것을 바꾸는 시작이라는 걸요. 아버지의 말이 끝나자마자 식탁 주변은 숨막히는 정적에 휩싸였습니다. 평소 우아함과 기품을 유지하던 어머니조차도 얼굴이 창백해졌고 오빠 피부는 손에 쥐고 있던 와인잔을 조용히 내려놓았습니다. 아버지, 그게 무슨 뜻이에요? 내가 어렵게 입을 열었습니다. 태국 경제가 흔들리고 있다. 특히 우리가 운영하는 사업들이 큰 타격을 받게 될 거야. 아버지는 한숨을 쉬며 말을 이어갔다. 우리는 한국 투자자들의 자본 덕분에 수십 년 동안 사업을 확장해왔지. 하지만 그들이 떠나면서 우리는 심각한 유동성 위기에 처했다. 은행들은 대출 연장을 거부하고 있고 주식 가치는 바닥을 치고 있어. 그럼 우리 집은 어떻게 되는 건데요? 나는 나도 모르게 다급한 목소리로 물었다. 지금까지 단 한 번도 경제적 위기라는 말을 우리 집과 연결지어 생각해 본 적이 없었다. 우리는 언제나 돈이 넘쳐났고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 손에 넣을 수 있었다. 그런데 지금 아버지가 하는 말은 우리가 더 이상 그런 삶을 살 수 없다는 뜻이었다. 아버지는 차마 내 눈을 마주치지 못한 채 답했다. 집을 포함한 여러 자산을 정리해야 할 수도 있다. 피라야, 나, 내가 타고 다니는 롤스로이스도 유럽에서 주문한 맞춤 드레스들도 그리고 너희가 다니는 학교도. 뭐라고요?
오빠 피분이 갑자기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다. 학교까지? 설마 우리가 아예 모든 걸 잃는다는 겁니까? 그렇게 되지 않길 바라지만 최악의 경우를 대비해야 한다. 나는 순간 머리가 하얘졌다. 집도 차도 학교도 모두 사라진다고? 내 모든 것이 무너질 수도 있다고? 하지만 가장 충격적인 순간은 아직 오지 않았다. 한 가지 더 말해야 할 게 있다. 아버지가 한동안 침묵을 지킨 후 조용히 말했다. 우리 가족이 더 이상 태국에서 상류층으로 살아갈 수 없을지도 모른다. 그 말을 듣는 순간 내 세상은 산산이 부서졌다. 우리가 더 이상 태국에서 상류층으로 살아갈 수 없을지도 모른다. 아버지의 마지막 말이 귓가를 때리는 순간 나는 마치 차가운 물속에 빠진 듯한 기분이 들었다. 아버지, 그게 무슨 말이에요? 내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다. 우리가 아유타야 가문의 후손인데 우리가 태국에서 상류층이 아닐 수도 있다고요? 아버지는 조용히 물잔을 들어 한 모금 마셨다. 그의 손끝이 살짝 떨리고 있었다. 태국 사회에서 우리가 가진 지위는 단순한 돈만으로 유지된 게 아니야. 아버지는 무겁게 말을 이어갔다. 정치적 인맥, 사업 파트너들, 그리고 대외적인 이미지까지. 하지만 지금 우리는 투자자들의 신뢰를 잃고 있고 그 신뢰가 무너지면 사람들도 우리를 떠나게 될 거다. 사업가들뿐만 아니라 심지어 우리가 오랫동안 알고 지낸 사람들조차도 우리와 거리를 둘 수도 있어. 말도 안 돼. 어머니는 손수건을 꽉 쥔 채 힘없이 중얼거렸다. 우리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도와줬는데 설마 그들이 우리를 그렇게 쉽게 버릴 리가 없어요. 아버지는 쓴웃음을 지었다. 그렇게 믿고 싶다만 현실은 그렇지 않다. 지금 벌써 몇몇 고위층 인사들이 우리와의 연락을 피하고 있어. 심지어 우리와 친했던 은행장도 더 이상 대출 연장은 어렵다고 하더군. 나는 손에 힘이 풀려 숟가락을 식탁 위에 떨어뜨렸다. 방금 전까지 먹던 아침 식사가 목구멍으로 넘어가지 않았다. 그럼 우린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하죠? 내가 겨우 입을 뗐다. 아버지는 눈을 감고 잠시 생각에 잠긴 뒤 조용히 말했다. 우선은 모든 불필요한 지출을 줄여야 한다. 그리고 몇몇 자산을 정리할 준비를 해야 해. 설마 저희 집까지 팔겠다는 건 아니겠죠? 오빠 피분이 굳은 얼굴로 물었다. 필요하다면 그래야 할 수도 있다. 어머니가 순간 얼굴을 감싸쥐며 흐느꼈다. 나는 충격을 받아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우리 가족이 대대로 살아온 이 웅장한 저택을 판다고? 이 집은 단순한 집이 아니라 아유타야 가문의 상징이었다. 하지만 지금 아버지는 그것마저 내려놓아야 할 수도 있다고 말했다. 그리고 더 충격적인 소식이 남아 있었다. 게다가 아버지는 한숨을 쉬었다. 우리 가문의 몇몇 핵심 자산이 외국 기업들에게 넘어갈 가능성이 크다. 한국뿐만 아니라 중국과 싱가포르의 투자자들이 기회를 노리고 있다. 나는 두 손을 꽉 쥐었다. 단순한 경제적 위기가 아니라 우리 가문이 가진 모든 것이 외국 손에 넘어갈 수도 있다는 뜻이었다. 그 순간 나는 깨달았다. 내가 살아온 이 세상이 더 이상 내가 알던 세상이 아닐 수도 있다는 것을. 방콕의 태양은 여전히 뜨겁게 내리쬐고 있었지만 우리 집안의 분위기는 얼음처럼 차가웠다. 며칠 후 아버지는 결국 모든 걸 정리하기 위한 결단을 내렸다. 가장 먼저 손을 댄 것은 가족 소유의 고급 호텔이었다. 몇 년 전만 해도 방콕에서 가장 럭셔리한 호텔로 손꼽히던 곳이었지만 이제는 매각하지 않으면 안 되는 처지가 되었다. 그러나 문제는 그 호텔을 인수하려는 사람들이 대부분 외국인이었다는 점이었다. 한국과 싱가포르의 투자자들이 관심을 보이고 있어. 아버지는 마지못해 우리에게 설명했다. 하지만 그들에게 넘겨주면 사실상 우리 가문의 이름이 호텔에서 완전히 사라질 거다. 나는 입술을 깨물었다. 단순한 자산 매각이 아니었다. 우리 가문이 세운 사업들이 하나둘씩 우리 손을 떠난다는 뜻이었다. 그러나 가장 큰 충격은 그 다음이었다. 우리 집도 팔게 됐다. 그 순간 식탁에 앉아있던 어머니가 작은 비명을 질렀다. 오빠 피부는 주먹으로 탁자를 내리쳤고 나 역시 숨이 막혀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아버지, 정말 이 집까지? 어쩔 수 없다. 아버지는 피곤한 듯 눈을 감았다. 태국의 부동산 시장이 불안정한 상황에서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길이 많지 않아. 매각을 하지 않으면 결국 은행이 압류해 갈 거다. 나는 순간 모든 게 꿈처럼 느껴졌다. 내가 태어나고 자란 이 저택, 대대로 내려온 우리 가문의 자부심이자 상징이던 이곳이 더 이상 우리 것이 아니라고? 이제는 남의 손에 넘겨진다고? 나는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었다. 그날 밤 나는 잠을 이룰 수 없었다. 창밖으로 보이는 넓은 정원과 대리석이 깔린 복도를 바라보며 지난 날을 떠올렸다. 매년 성대한 파티가 열리던 응접실, 내가 어릴 때 숨바꼭질을 하던 도서관, 그리고 가족들이 한데 모여 식사를 나누던 넓은 다이닝룸까지 이 모든 것이 사라진다면 나는 대체 누구로 살아가야 하는 걸까? 그러나 운명은 더욱 가혹했다. 며칠 후 나는 또 다른 충격적인 소식을 들었다. 우리 가족 태국을 떠나야 할지도 몰라. 아버지의 그 한마디에 내 세상은 또 한 번 무너졌다. 태국을 떠나다니요? 더 이상 이곳에서 우리가 예전처럼 살기는 어려울 거다. 이미 언론에서도 우리가 위기에 처했다는 걸 알고 있고 많은 사람들이 등을 돌리고 있어. 무엇보다도 우리가 경제적으로 다시 일어설 방법을 찾아야 한다. 나는 멍하니 창밖을 바라보았다. 태국을 떠난다? 나는 이 나라에서 태어나고 자랐다. 방콕은 내 인생의 전부였다. 그런데 지금 우리 가족은 이곳을 떠나야 할 수도 있다니? 나는 처음으로 깨달았다. 부와 지위는 영원하지 않다는 것을. 그리고 나는 처음으로 생각했다. 만약 내가 부와 상관없는 삶을 살아야 한다면 나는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할까? 그러나 그 답을 찾기도 전에 현실은 더욱 가혹한 방식으로 다가오고 있었다. 우리 가족이 방콕을 떠난 날, 나는 비행기 창밖으로 끝없이 펼쳐진 도시의 불빛을 바라보았다. 이게 정말 현실일까? 한때 이 도시에서 나는 상류층의 일원으로 살았다. 온 세상이 내 것이었고 나는 그 누구보다 특별하다고 믿었다. 하지만 이제 나는 모든 것을 잃었다. 우리는 태국을 떠나 싱가포르로 향했다. 아버지의 지인이 마련해준 작은 아파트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했지만 그곳은 우리가 알던 삶과는 너무나도 달랐다. 첫 번째 시련, 현실과의 충돌. 나는 처음으로 돈이라는 것이 한정적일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태국에 있을 때는 무엇이든 쉽게 가질 수 있었다. 하지만 싱가포르에서는 그럴 수 없었다. 내 방은 예전의 옷장보다 작았고 식사는 더 이상 셰프가 차려주는 정찬이 아니었다. 처음으로 대중교통을 타야 했고 내가 직접 은행에 가서 계좌를 관리해야 했다. 그러나 가장 큰 충격은 내가 아무것도 할 줄 모른다는 것이었다. 피라야, 나 이거 좀 도와줘. 어머니가 싱가포르 마트에서 처음으로 장을 보고 오신 날 나에게 물건 정리를 부탁했다. 나는 당연히 하인들이 정리해줄 거라고 생각했지만 이곳에는 하인이 없었다. 엄마, 나 이거 어떻게 하는지 몰라. 몰라? 그냥 식재료 냉장고에 넣으면 되잖니. 나는 그제야 깨달았다. 나는 살아오면서 단 한 번도 직접 무언가를 해본 적이 없었다. 심지어 세탁기도 돌릴 줄 몰랐다. 어머니 역시 마찬가지였다. 우리는 이제야 처음으로 일상생활을 배워야 하는 처지가 된 것이다. 두 번째 시련, 사람들의 태도 변화. 하지만 더 견디기 어려운 것은 사람들의 시선이었다. 나는 태국에서도 싱가포르에서도 여전히 몰락한 재벌가의 딸로 불렸다. 예전에는 사람들이 나를 부러워했지만 이제는 동정하거나 비웃었다. 그 피라야 나 아냐? 아유타야 가문이 몰락했다며? 그래도 전에는 부자였으니까 아직도 남아있는 돈이 좀 있겠지. 사람들은 내 앞에서는 친절하게 웃었지만 뒤에서는 손가락질했다. 나는 점점 사람들을 피하게 되었고 스스로에게 묻게 되었다. 내가 만약 부자가 아니었다면 나는 누구였을까? 깨달음, 새로운 길을 찾다. 그런 날들이 계속되던 어느 날 나는 우연히 한 작은 카페에서 아르바이트를 하는 태국 여성을 만났다. 그녀는 원래 태국의 시골에서 태어나 더 나은 삶을 위해 싱가포르로 온 사람이었다. 넌 원래 부자였으니 이런 생활은 못 버티겠지. 그녀는 내게 솔직하게 말했다. 나는 잠시 고민하다가 대답했다. 나도 몰라. 그런데 나는 이대로 살고 싶진 않아. 그럼 너도 해봐. 너 스스로 뭔가를 해보는 거야. 그녀의 말은 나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나는 처음으로 생각했다. 내가 직접 무언가를 할 수 있을까? 만약 그렇다면 나는 무엇을 하고 싶을까? 그리고 나는 결정했다. 더 이상 몰락한 재벌가의 딸로 사는 것이 아니라 내 힘으로 새로운 삶을 만들어가기로. 하지만 그것은 생각보다 훨씬 더 힘든 길이었다. 그로부터 한 달 후 나는 방콕이 아닌 곳에서 눈을 떴다. 창문을 열어도 보이는 건 화려한 스카이라인이 아닌 낯선 거리였다. 더 이상 개인 셰프가 아침을 준비해주지도 않았고 전용 기사가 기다리는 롤스로이스도 없었다. 우리 가족은 결국 태국을 떠나야 했다. 아버지는 싱가포르에서 다시 사업을 일으켜보겠다고 했고 어머니는 외국에 있는 친척들에게 도움을 청했다. 오빠 피부는 런던에서 새로운 기회를 찾고 있었지만 나는 도저히 방콕을 떠난다는 현실을 받아들일 수 없었다. 그러나 받아들이지 않는다고 현실이 바뀌는 것은 아니었다. 나는 태국에서처럼 상류층의 삶을 살 수 없었다. 럭셔리한 호텔 대신 작은 아파트에서 지내야 했고 값비싼 브랜드 옷 대신 보통 사람들이 입는 평범한 옷을 사야 했다. 그보다 더 힘든 것은 사람들의 태도였다. 방콕에 있을 때는 내가 피라야, 나 아유타야 아고라는 이름만 말해도 모든 것이 해결되었다. 하지만 지금은 아무도 내 이름에 관심이 없었다. 오히려 나를 보며 수군대는 사람도 있었다. 저 여자 아유타야 가문의 딸 아니야? 몰락했다던데? 그러게. 돈 다 날리니까 결국 우리 같은 보통 사람들처럼 사네. 나는 그 말이 귓가를 찌르는 것 같았다. 과거에 나는 돈이 전부라고 생각했다. 돈이 있으면 어떤 문제든 해결할 수 있을 거라고 믿었다. 하지만 이제 나는 모든 것을 잃었다. 그리고 깨닫기 시작했다. 진짜 중요한 것은 돈이 아니라는 것을. 내가 한때 무시했던 평범한 삶, 당연하게 여겼던 사람들의 친절, 그리고 돈이 없어도 스스로의 힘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의 강인함. 나는 처음으로 겸손이라는 감정을 배웠다. 그리고 나는 결심했다. 나는 다시 태국으로 돌아갈 것이다. 하지만 이번에는 재벌가의 딸로서가 아니라 새로운 삶을 찾는 한 사람으로서 나는 과거의 내 모습을 완전히 버리고 내 힘으로 살아가는 방법을 배우기로 했다. 내가 돈과 지위를 잃었다고 해서 내 삶이 끝난 것은 아니었다. 오히려 이제야 진짜 내 인생이 시작되는 것 같았다. 나는 결국 다시 태국으로 돌아왔다. 하지만 과거와 같은 삶을 기대하지는 않았다. 더 이상 나를 특별 대우해줄 사람도 아유타야 가문의 이름을 들어주며 경의를 표하는 사람도 없었다. 나는 평범한 사람으로 살아가야 했다. 처음에는 두려웠다. 내가 가진 모든 특권이 사라진 세상에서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것 같았다. 하지만 나는 결심했다. 내 힘으로 살아가는 법을 배우기로. 우선 작은 카페에서 아르바이트를 시작했다. 한때는 매일 바리스타가 내 취향에 맞춰 완벽한 커피를 준비해 주었지만 이제는 내가 직접 커피를 만들며 손님을 맞이해야 했다. 손에 익지 않은 기계 조작의 실수도 많았고 주문을 받을 때 긴장도 했지만 나는 포기하지 않았다. 어느 날 한 손님이 내게 물었다. 이곳에서 일하는 게 힘들지 않아요? 나는 웃으며 대답했다. 처음엔 그랬지만 이제는 내가 직접 무언가를 해낸다는 게 좋아요. 나는 과거에는 상상도 못했던 기쁨을 느꼈다. 직접 번 돈으로 밥을 사 먹고 땀 흘려 일한 대가로 월급을 받는다는 것이 이렇게 뿌듯한 일일 줄은 몰랐다. 그러던 어느 날 나는 한 노인을 만났다. 그는 작은 노점에서 전통 태국 음식을 팔고 있었다. 하지만 그의 손은 심하게 떨리고 있었고 장사는 잘 되지 않는 듯 보였다. 나는 용기를 내어 물었다. 제가 도와드려도 될까요? 노인은 놀란 눈으로 나를 바라보다가 고개를 끄덕였다. 나는 그날 처음으로 장사를 도왔다. 손님들에게 음식을 내고 계산을 하고 재료를 정리했다. 그리고 문득 깨달았다. 이전에 나는 돈이 많다는 이유만으로 모든 것을 가질 수 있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진정한 가치는 돈이 아니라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는 것이었다. 그날 이후 나는 새로운 목표를 세웠다. 단순히 돈을 버는 것이 아니라 사회에 기여할 수 있는 삶을 살기로. 나는 태국의 어려운 이웃들을 돕기 위해 자선단체에서 일하기 시작했고 몰락한 재벌가의 딸이 아니라 새로운 꿈을 향해 나아가는 한 사람으로 살아가기로 했다. 나는 이제 더 이상 과거를 후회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진정한 행복은 부가 아니라 삶을 살아가는 방식에 있다는 것을 깨달았으니까. 그리고 나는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다. 이제야 진짜 내 인생이 시작됐다.